예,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NX 일팔구구 프로그램을 실행한 다음에 각 기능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실습을 해나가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멘스 엔엑스는 종합 설계 툴이죠. 지멘스 엔엑스는 어떤 다양한 종류의 모델링 설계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최적화된 작업 환경, 그러니까 template을 가진 다양한 애플리케이션들이 내부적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애플리케이션이란 게 뭐냐? 뭐 카티아를 배우신 분이라면 workbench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작업 환경이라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단품 모델링 작업을 하느냐, 어셈블리, 조립 작업을 하느냐, 또는 drafting, 도면 작업을 하느냐, 판금, sheet metal 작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당연히 명령어도 틀리고 작업 환경이 달라야겠죠. 그런 하나하나를 우리가 애플리케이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엔엑스에서는 얼마나 많은 애플리케이션이 존재할까요? 여러분이 평생을 배워도 다 못 배울 만큼의 애플리케이션이 존재합니다. 자, 한번 살펴보죠. 자, 엔엑스에서요. 파일 눌러보시죠. 일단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기 아무것도 안 뜨죠. 그러면 New 눌러보죠. 일단 위에 안 보이시죠? 상당히 많은 종류의 탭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모델에서요. 모델 오케이 눌러보죠. 그러면 모델링 공간으로 들어온 겁니다. 모델링 애플리케이션, 모델링 작업 환경으로 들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모델링이라는 게 하나의 애플리케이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어떤 게 있을까요? 파일 눌러보죠. 스타트 부분 보이시죠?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다 애플리케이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All application 누르면 이 안에 다 하나씩 하나씩 다 들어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있죠. 일반적인 모델링 작업뿐만 아니라 제조 관련된, 그리고 시뮬레이션 관련된, P, 어, 피씨비 설계 관련된, 그렇죠? 라우팅, 배선 배관 관련된, 전기, 하니스와 관련된 이런 workbench들이, 어, 애플리케이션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있는 공간은 모델링 공간이다 보시면 되겠고, 현재 내가 어떤 애플리케이션 공간에 있느냐도 중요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만약에 sheet metal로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식으로 아이콘 모양이 싹 다 바뀌게 됩니다. 다른 공간 가볼까요? Safe Studio 들어오면 또 아이콘 모양이 싹 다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동영상에서는 이 아이콘이 여기 있는데 어, 나는 왜 없지? 일 차적으로는 어느 애플리케이션에 있는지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모델링 공간으로 넘어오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번 강좌에서는 쓰리디 모델링 강좌에서는 일반적으로 이 모델링 공간에 있는 명령들을 배우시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애플리케이션에 보면 여기서도 눌러가지고 해당 애플리케이션 공간으로 빠르게 넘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자, manufacturing 눌러볼까요? 그럼 manufacturing 공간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또는 뭐 모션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모션 공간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최소한 어떠한 공간들이 있는지, 어떤 애플리케이션이 있는지 한 번쯤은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평생 안 들어가 보신 분도 있어요. 그렇죠? 자, 아시죠? 자, 모델링 공간으로 넘어오겠습니다.
자, 여기 애플리케이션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엔엑스는 기본적으로 어떠한 공간에서 어떠한 작업을 해도 상관없이 저장할 때는 확장자가 피알티로 단일 확장자를 사용합니다. 특이하죠. 네, 독특합니다. 보통의 어떤 프로그램들은 단품 파일이냐, 어셈블리 파일이냐, 뭐 도면 파일이냐, 뭐 해석 파일이냐에 따라서 확장자가 다 다릅니다. 근데 이 엔엑스는 확장자가 하나입니다. 피알티. 이게 장점이자 단점입니다. 어, 장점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그건 이제 여러분이 이제 엔엑스를 써보신 분들은 또 계속 써다 보면 이게 왜 편한지를 아시게 되는데, 뭐 그렇게 말씀드리면 <laughs> 되게 무책임, 무책임하게 들을 수도 있는데 하여튼 괜찮습니다. 근데 단점 뭐냐면 확장자가 같다 보니까 이게 어떤 종류의 파일인지 구분이 잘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파일 이름을 주실 때 될 수 있으면 이름을 좀 성의 있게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셈블리 파일이다 그러면 파일 이름에다 꼭 assay라는 단어를 붙인다든지, 그래서 도면 파일이다 그러면 뭐 drafting이라는 단어를 꼭 포함을 시킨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가지고 좀 구분할 수 있게끔 독특한 이름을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자, 그 다음에 어, 엔엑스를 이제 여러 번 쓰시다 보면 간단한 환경 설정 정도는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그때 제가 설명을 드리겠는데, 자, 이번에는 한 가지만 설명드리죠. 자, 어, 엔엑스 가지고 새로운 파일을 만들 때 기본 파일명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장을 하시다 보면 기본 파일 저장 경로가 있겠죠. 그걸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일차적으로 설명을 드리죠. 자, 창을 닫고요. 자, 엔엑스는 여러 개의 애플리케이션 공간이 있다고 그랬죠. 어느 애플리케이션 공간이냐에 따라서 환경, 그, 그 애플리케이션 환경, 그, 저, 애플리케이션 공간 나름대로의 환경 설정하는 위치가 따로 있습니다. 그렇지만 엔엑스 전체, 전체 환경 설정하는 공간이 어디냐면 Custom Default입니다. 파일에서 Utility, Custom Default 여기로 들어가셔도 되고 이거 누르셔도 됩니다. 그렇죠? 자, 이 중에서 뭐 게이트웨이가 있죠. 그 외에 이제 각 공간별로 환경 설정할 수 있는 메뉴들이 다 있습니다. Drafting 작업, 뭐 어셈블리, 도면 작업, 저, 저, 조립 작업이다 그러면 조립 관련된 환경 설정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거죠. 자, 일단 게이트웨이를 보겠습니다. 게이트웨이에 제너럴, 그 다음에 File New 눌러보시죠. 이 탭에 보면 이렇게 보이죠. 단품, 모델링 단품 같은 경우에는 기본 이름이 뭐로 되어 있는 거죠? 모델로 되어 있는 겁니다. 모델. 그렇죠?
만약에 뭐 Shape Studio에서 작업한 파일이다 그러면 확장자는 피알티 똑같은데 이름만 음, 기본 이름이 Shape model이다 이런 뜻이죠. 판금이다 그러면 sheet metal model, assembly 파일이다 그러면 음, assembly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디엠이 파일, 디지털 mockup이죠. 디엠이다 그러면 디엠이 이런 식으로 기본 이름이 있습니다. 만약 여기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나는 그렇죠? 단품 파일의 초기 이름을 뭐 바꾸고 싶다, 뭐 파트 뭐 이런 식으로 underbar 뭐 그렇죠? 뭐 공일 할까요? 공일 다시 이런 식으로 하고 나중에 이제 여기서 뭐 이름을 새로 추가한다든지 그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이름을 바꾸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모델 해놓죠. 자, 그 다음에 저장 위치입니다. 디렉토리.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했냐면 제 컴퓨터 D 드라이브에 쓰리디 모델링 작업 여기를 이제 기본 경로로 맞춰놓고 쓰는 겁니다. 그럼 이제 파일을 새로 만든 다음에 저장하면 항상 이 위치에 먼저 저장이 되겠죠. 만약 이걸 지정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생뚱맞은 위치가 기본 위치로 잡혀 있으니까 일일이 내가 저장할 위치를 찾아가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겠죠. 옆에 browse 누르셔가지고 지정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유닉스는 뭐 그러니까 우리는 윈도우 운영체제를 많이 쓰니까요. 여기 부분만 지정하시면 됩니다. 유닉스는 유닉스 운영체제를 쓰시는 분이 지정하는 공간이 되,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Browse 한번 D 드라이브 가볼까요? 이 D 찍으시면 안됩니다. D 찍고 여기 그냥 클릭하고 OK 누르는 게 아니라 더블 클릭하고 들어간 다음에 OK 꼭 누르시기 바랍니다. 그냥 그냥 얘 한번 찍고 OK 눌러볼까요? 이렇게 잡힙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지정하고 싶다 그러면 꼭 누르고 들어가세요. 그렇죠? 더블 클릭하고 이 공간 안으로 들어온 다음에 OK 누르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OK 누르면 되겠죠? Custom default에서 변경한 사항은 반드시 엔엑스를 한번 껐다 켜야지 효력을 발생합니다. Restart 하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꼭 한번 껐다 켜야지 효력을 발생한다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파일 new 눌러보죠. 그럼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어, 이게 이제 뒤 경로가 바뀌었죠? 그 다음에 이름도 아까 제가 뭐 그냥 모델로 놔뒀으니까 모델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다음에 또 new 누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파일 new 하면 기본 이름이 이번엔 모델 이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창을 닫을 때는 이 X 누르시면 되겠죠. 저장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넘어가죠. 자, 새로운 파일을 생성할 때는 파일 new입니다. 컨트롤 N 누르시면 되겠죠. 요거 누르셔야 되겠고요. 아, 여기 아마 여기 없을 겁니다, 여러분. New 컨트롤 N입니다. 자, 그러면 상당히 많은 탭들이 존재하죠. 기본적인 어떤 모델링 작업은 모델 탭에서 하시면 되겠고, 디엠이는 구동시키는 거죠. 예, 어셈블리 파일을 가지고 구동을 시켜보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시뮬레이션 해석이죠. 그 외에 여러가지, 그렇죠? Manufacturing, 뭐 multi-axis, deposition, inspection, shape structure, 상당히 많은 탭들이 존재하고, 이 모델을 누른다는 얘기는 결국은 뭔가 빈 파일을 하나 연다는 얘기입니다. 그 빈 파일에 빈 파일 있죠. 그 빈 파일을 우리가 template 파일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이 빈 파일 같은 경우에는 예, datum 씨에스와이에스를 하나 가진 음, 빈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위 밀리미터를 쓸지 인치를 쓸지 여러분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두 다 보고 싶다면 all 하시면 되겠고요. 보통 우리나라는 밀리미터 많이 쓰시니까요. 밀리미터로 맞춰놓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누르면 이런 식으로 datum 씨에스와이에스를 하나 가진 빈 공간이 하나 만들어지는 겁니다. 어, 여러분 이제 좀 더 NX 실력이 음, 저, 발전이 되겠죠. 그러다 보면 여러분 나름대로 어떤 template을 만들어 놓고 쓰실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설명하면 너무 생뚱맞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만은 template을 만들고, 그렇죠? 이 탭에다가 등록해 놓고 쓰시면 되겠죠. 그것도 여러분이 한번 공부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래서요. 자, 일단 파일 누르시면 지금 제가 빈 파일 하나, 빈 파일을 빈 template으로 해서 이제 하나의 작업 공간으로 들어온 겁니다. 모델링 공간으로 들어왔죠. 자, 파일 눌러보죠. 그 새로운 어떤 파일을 열 때 만드는 거고요. 자, 오픈, 기존에 있는 파일을 열 때 쓰는 거죠. Close, 창을 닫을 때 쓰는 겁니다. 선택한 파일을만 닫을지. 그렇죠? 지금은 탭이 하나만 열려 있는 거죠. 파일 하나만 열려 있습니다. 탭을 여러 개 열어놓고 작업할 수 있겠죠. 그럴 때 이제 하나만 닫을지 다, 다, 다 닫을지 뭐 그런 것들을 지정하는 공간이 바로 save가 되겠습니다. 자, 자, close, 하나만 닫을지 모든 파트 다 닫을지, 그래서 저장하고 닫을지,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고 닫을지, 모두 저장하고 닫을지, 뭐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것들이야 뭐 눈치껏 코치껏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ave는 저장하는 겁니다. 그렇죠? 현재 파일을 닫을지, 그렇죠? 어셈블리 파일에서 현재 work part만 닫을지, 뭐 그런 얘기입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 거죠. Preference는 뭘까요? 각종 환경에 맞는 음, 환경 설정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프린트는 출력하는 거죠. Plot 출력하는 겁니다. 자, import 뭐죠? 가져오는 겁니다. 그렇죠? 어, 단품 파일을 가져올지 또는 뭐 있을까요? 어, 캐드 파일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에스티엘 파일, 뭐 아이지에스라든지 스텝 파일 같은 중립 파일을 여러분이 가져오고자 할 때 import 메뉴를 쓰시면 됩니다. Export는 뭘까요? 내보내는 거죠. 그렇죠? 에스티엘 파일로 내보낼 수도 있고요. 피디에프로 내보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미지 또는 캐드 파일이라든지 아이지에스 스텝 파일로 이런 중립 파일로 내보내야 할 때는 export 메뉴를 쓰시면 됩니다. 자, 유틸리티는 뭐죠? 유틸리티라는 게 이제 조그마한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특히 custom default 잘 기억하시고요. 아시죠?
자, execute 실행하는 겁니다. Property, 이, 단, 이 현재 열려있는 파일 있죠. 이 파일의 어떤 파일 속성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은 나중에 이제 여러분이 그 drafting에서 비오엠 작성하실 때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expression, 수식을 만드실 때도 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게 됩니다. 지금은 그냥 아, 이게 파일 속성이구나, 이렇게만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Help, 그 다음에 뭐 도움말 파일이 있다 그러면 여기서 접근하시면 되겠죠. About 엔엑스라는 것은 엔엑스가 지금 현재 버전 얼마인지 이건 누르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창을 닫을 때는 exit 누르면 되겠죠. 위에 X 누르면 됩니다. 그렇죠? 자, 정리를 해보죠. 파일 누르면 여기 이제 보통 모든 프로그램들이 다 가지고 있는 메뉴가 엔엑스는 여기 들어있는 겁니다. 그렇죠? 새로 만들고, 열고, 닫고, 저장하고, 인쇄하고, 가져오고, 내보내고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환경 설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작업한 파일 목록이 보이는 거고요. 좀 더 쉽게 최근 작업 파일을 열어보실 수가 있겠죠. 이런 애플리케이션 목록들이 보이는 겁니다. 특정 애플리케이션으로 이제 넘어가고자 할 때는 이 부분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제 이번 동강에서는, 이번 동영상 강좌에서는 반드시 모델링 공간에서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공간에 있다고 그래가지고 있으면 또 이 아이콘들이 좌우 안 맞겠죠. 그래서 또 전화하실 것 같아가지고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혹시나 잘못 눌러가지고 시트, 공, sheet metal 공간에 들어와 있다 그러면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그냥 컨트롤 M 모델링 또는 애플리케이션에서 모델링 이거 누르면 됩니다. 그럼 모델링 공간으로 넘어오는 겁니다. 그렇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여러분이 공장에서 제품을 만드실 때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어, 작업장이 다 있지 않습니까? 작업장별로 여기서는 절단하고, 여기서는 용접하고, 여기서는 조립하고, 여기서는 포장하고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애플리케이션, 어느 작업 공간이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작업 내역이 서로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이 모델링 공간이라는 거 꼭 확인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 얘기고요. 자, 엔엑스를 실행하면 당연히 얼굴이 있겠죠. 이 얼굴의 각 명칭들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씩 한번 살펴보죠. 자, 제일 위에 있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은 Quick Access Toolbar입니다. 큐에이티라고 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거 있죠. 뭐 세이브라든지 undo 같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명령들이 존재하는 toolbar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뭐 내가 자주 사용하는 거를 여기다 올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려면 Find a Command라고 되어 있죠. 요걸 이용하시면 되는데, 아, 요거 상당히 좋습니다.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없는 상당히 유용한 기능인데 한번 볼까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가 Quick Access Toolbar입니다. 어, 저는 좀 많은 것 같죠? 왜 그러냐면 요 화살표 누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여러분이 음, 자주 사용할 것 같은 거 있죠? 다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다 체크하세요. 예, 보기 좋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뭐 여러 개 이렇게 띄워놓고 쓰면 요새는 모니터가 워낙 크죠. 그러니까 다 띄워놓고 쓰셔도 공간이 넉넉할 것 같습니다. 뭐 필요 없다 그러면 체크 해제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이고, 내리셔가지고 체크 해제하면 이렇게 표시 안 되게 되겠죠. 자, 그리고요, 여기다가 만약에 자주 쓰는 거 extrude 돌출이죠. 저기다 갖다 놓고 싶습니다. extrude 하고 엔터 치면 command를 찾아줍니다. 신기하죠? 그렇죠? Extrude라는 용어를 쓰는 게 총 몇 개 있다는 얘기죠? 열여섯 개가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여기 갖다 대보시죠. 아, 주인님, 이 명령어가 지금 메뉴에 어디에 들어있는지, 홈 탭에 어디에 있는지 다 표시해 줍니다. 여기서 말하는 메뉴라는 것은 이거 누르면 된다. 메뉴에, 그렇죠? Insert에, 그렇죠? 디자인 그룹, 아, design feature인가요? Design feature 안에 들어가면 여기 존재합니다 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아, 좋죠. 그리고 시각적으로 여기에 딱 보이죠? 이렇게 보여줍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이거를 저 이 공간에다 넣고 싶어요. 우클릭해 보시죠. 그러면 Add to Quick Access Toolbar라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눌러보세요. 그럼 여기에 쏙 올라옵니다. 또 필요 없다 그러면 오른쪽 누르신 다음에 remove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주 사용하는 어, 명령들을 찾아가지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으면 내 나름대로 Interface를 구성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 그런 얘기입니다. 이 command find 중요합니다. 물론 여기 찾은 다음에 그냥 클릭 한번 하면 이게 실행이 됩니다. 또 이렇게 extrude란 명령어가 바로 실행이 되는 거죠. 일일이 막 찾아갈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아, 상당히 마음에 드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게 이제 리본 바입니다. 각각의 애플리케이션별로 하나하나가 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홈 탭, 커버 탭, Surface 탭 이런 식으로 탭이 있는 거죠. 탭 안에 이런 식으로 베이스 그룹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synchronous modeling 그룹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 aero design 그룹이 있는 겁니다. 이걸 그룹이라고 합니다. 마우스 스크롤로 탭 간의 이동 가능하다. 탈부착 순서 변경 가능하다. 자, 무슨 얘기냐? 여기서 휠 버튼 한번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어떻습니까? 휠 돌릴 때마다 이렇게 음, 탭 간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또는 이걸 드래그 하셔가지고 이렇게 위치를 변경하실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비추천입니다만은, 그렇죠? 될 수 있으면 기본 Interface를 가지고 공부하시다가 나중에 여러분이 좀 더 이제 음, 레벨이 올라가면 그때서야 이제 조금씩 테크닉을, 기교를 부려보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막 바꾸지 마시고요. 아, 참 하나 설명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기 내가 롤이라고 합니다. 롤이란 게 역할이죠. 될 수 있으면 어, 디폴트로 해놓으면 디폴트 값이 기본 값입니다. 그러면 어, 특정 명령을 수행했을 때 많은 옵션들이 뜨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에서 어드밴스 있죠. 오케이, 어드밴스로 맞춰놓고 쓰고 있습니다. 그 웬만하면 어드밴스로 맞춰놓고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는 여러분이 자주 보시게 될 겁니다. 이거 그렇죠? 상당히 많이 보게 되죠. 자, 첫 번째 이제 지금 기본적인 단품 설계하실 때는 Part Navigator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이걸 resource bar라고 합니다. 상당히 많아요. 그렇죠? 이거는 assembly 이와 관련된 Assembly Navigator가 되어 있고, 이거는 assembly에서 부품과 부품 사이에 구속관계를 건다 그러면 어떤 구속관계가 걸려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바로 이 Constraint Navigator입니다. 자, 여기는 Part Navigator, 어떤 명령을 사용해서 작업했는지 이 history, 작업 내역이 남아있는 공간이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당분간은 여기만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레벨 올라가면 여러분이 Knowledge Fusion이라든지 특히 Reuse Library, 재사용 라이브러리라고 합니다. 뭐 이런 것들을, 그렇죠? 파, 뭐, 그렇죠? 유디에프라든지 그런 것들을 활용하는 공간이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상당히 레벨이 높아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 외에 여러 가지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특히 뭐 history 있죠? 여러분이 최근에 어떤 파일을 작업했는지 작업 내역이 남아 있습니다. 그거를 클릭함으로써 좀 더 빨리 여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요건 role이고요. 자, 지금 단계에서는 Advanced role로 꼭 맞춰놓고 작업을 해주시고 당분간은 Part Navigator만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어, border bar라고 합니다. 근데 border bar는 크게 네 군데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우클릭해 보시죠. Top border bar가 있고 bottom, left, right. Top을 해볼까요? 그럼 여기 추가되죠. 요쪽이 이제 border bar, 경계바죠. 예, top border bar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외에 이제 뭐 left라든지 right라든지 bottom 공간이 있는데, 그래서 모니터가 아주 크다 그러면 좀 구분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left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left가 하나 생기는 겁니다. 그렇죠? Right 한번 추가해볼까요? Right 하면 여기에 right 추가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모니터 좀 작으니까요, 이거는 쓰지 않겠습니다. 어, 지워버리죠. 이것도 필요 없는 거는 적절하게 지워버리고 디폴트 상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생뚱맞게 해놓으면 여러분이 또 전화하실 것 같아요. 어, 선생님, 저기는 저는 그 위치에 그 아이콘이 없는데요. 이렇게. 그러면 저도 곤란하고. <laughs> 그렇죠? 자, 그래서 어, 기본값으로 쓰겠습니다만 여러분은 좀 여러분 나름대로의 어떤 환경을 꾸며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 이유 가장 많이 보시는 부분이 이 공간이죠. Graphic window, 그러니까 모델링이라든지 visualization 또는 analysis 해석이죠. 자, 모든 공, 모든 작업들이 이루어지는 공간이 바로 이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회색 공간이요. 그래서 요거 window, graphic window라고 합니다. 작업 공간, 작업 영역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 밑에 있는 건 도움말이 약간 뜨는 거죠. Q, 그렇죠? Status line. 그래서 다음에 수행될 명령 또는 각종 메시지들이 표현되는 공간이 바로 여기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좀 정리를 하자면 Interface 얼굴이 어떻게 생겼죠? 크게 위에 큐에이티가 있고요. 그 다음에 ribbon bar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단품 작업할 때는 여기 Part Navigator, Resource bar 중에서 Part Navigator 좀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아이콘 모양이 상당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옛날 버전에 비해서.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죠. 특히 여기 top, top border bar라고 합니다. 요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작업 공간, 그 다음에 간단한 도움할 때는 요 Interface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Interface를 이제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죠. 어, Interface라는 게 이제 처음 얼굴이죠. 얼굴. 어떻습니까? 이렇게 너무 하얘요. 창백합니다. 자, 얼굴을 좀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파일에 유틸리티에 또는 Custom Default 여기로 들어가셔도 되고, 두 번째는 메뉴에 Preference에 User Interface 여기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컨트롤 E. 자, 또는 뭐 Preference에 어, 여기도 User Interface 있죠. 어디를 들어가든 마찬가지입니다. 자, 저는 유틸리티에 Custom Default. 근데 이렇게 하면 한번 껐다 켜야 되니까요. 저는 뭐 여기서 해볼까요? 간단하게 해보죠. 자, 가장 쉽게 보실 수 있는 부분이 뭘까요? 요 테마죠. theme입니다. 그래서 light, 가볍게 보이는 거죠. Light gray 해볼까요? Apply 하면 이렇게 약간 회색 톤이 들어오는 거죠. 그 다음에 클래식으로 하면 예, 이런 식으로 옛날 NX 구 점 공 시절에 이런 인터페이스였습니다. 까만색. 어, 시스템 폰트로 하면 이렇게 보이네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이 글씨가 왜 진하게 보이느냐 이렇게 또 질문하실 것 같은데, 저는 제어판에 들어가 가지고 창에서 제목 표시줄 이 폰트 글꼴을 맑은 고딕으로 변경해 놔서 그런 것 뿐입니다. 이 글꼴 바꾸고 이런 것들은 NX 자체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제어판에서 그래서 그 창 제목 표시줄 폰트 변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스템 눌러볼까요? 자, 이렇게 바뀌죠? 좀 가볍게 보죠. Light 기본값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변경하시면 되어 있고요. 자, 아시죠? Resource bar, 뭐 left 왼쪽에 달려 있는 거죠. 뭐 굳이 나는 오른쪽에 하고 싶다. 그럼 오른쪽에 하세요. 오른쪽에 하시면 되는 거. 자, left로 맞춰 놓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 얘기고요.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만 지금 당장은 이 theme이랑 그 다음에 resource bar 요것만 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오케이 하죠. 자, 그렇게 해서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NX 일팔구구는 종합설계 툴이고 그 안에 보면 상당히 많은 애플리케이션이 존재한다는 거. 해당 애플리케이션으로 이동하고 싶다 그러면 요 스타트 공간을 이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니면 뭐 특정 단품을 특정 공간을 열어놨다 그러면 요 애플리케이션에서 넘어가셔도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엔엑스는 기본적으로 확장자와 피알티 하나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기본 파일명하고 파일 기본 저장 경로 변경하는 것도 좀 알고 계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동강에서는 파일 new 했을 때 모델에서 모델 공간으로 들어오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Interface 기본적인 명칭은 좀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다른 사람들하고 대화가 됩니다. 큐에이티가 어딘지, ribbon bar가 뭔지, Resource Part Navigator가 어디 짱 박혀 있는지 그런 거 모르면 이게 서로 대화가 안 되겠죠. 같은 프로그램을 보는데 서로 고구마 삶아 먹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기본 명칭은 좀 알고 계시고, 어, 엔엑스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 Find Command입니다. 이걸 이용해서도 쉽게 명령으로 실행할 수도 있고 명령 인터페이스를 여러분 나름대로 꾸밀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인 인터페이스 때깔만큼은 좀 바꿔놓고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때깔로 바꿔놓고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요것도 한번 설명 드릴까요? 어, 그래서 유저 인터페이스에서요. 자, 레이아웃에 한번 들어가 보죠. 여기 theme ribbon style이라고 있습니다. 눌러볼까요? 어떻습니까? 아이콘만 표시되는 거죠. 아이콘만. 네, 저는 이게 닫겠습니다만. 그렇죠? Q 있죠? 요거 밑에 있습니다. 근데 top으로 하면 위로 표시되는 겁니다. 위에. 뭐 굳이, 그렇죠? 혹시나 나중에 보면 어, 창이 좀 이상하다 그러면 Reset Window Position 요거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창이 음, 다시 원래대로 초기화 될 겁니다. 요 정도만 기억하셔도 여러분 작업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또 다른 기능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